안녕하십니까. 예보원 김승범입니다. 먼저 오늘 03시 지상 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중부지방에 장마전선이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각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현재 서해상으로부터 강한 비구름대가 우리나라 쪽으로 유입되면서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고, 특히 경기 남부, 강원 남부, 충청남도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고 있고, 서울을 포함한 경기 북부에 시간당 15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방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으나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오늘 밤 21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오늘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후 늦게 경기 북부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하여 밤늦게 경상남북도 지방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그치겠습니다. 특히 장마전선이 영향권에 있는 중부지방, 전북 북부와 경북 북부지방에서 오늘 오전까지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40mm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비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고기압 가장자리로 구름 많겠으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남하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대체로 흐리고 경상남북도는 새벽까지, 제주도는 오전까지 비가 오다가 점차 그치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서해와 남해상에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으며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 동해중부 먼바다에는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